실수 전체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중 x는 0에서 불연속인 함수를 구하시오. F를 보면요, 0과 1에서 지금 불연속입니다. 자, 기역 1번 볼게요. 자, 0을 대입해보면 이게 마이너스 2에서 보면 되고 여기는 2에서 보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0이 가능되는 것들이 좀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f2 값이, 자, 이 값이 0이죠. 0이고 뭐 우극한 좌극한 다 0이기 때문에 연속이면서 0이죠. 이 값이 좌극한 우극한 함수 값이 다르더라도 어차피 곱하기 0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 값은 다 0이 나와서 여기는 연속이 됩니다. 자, 연속이고요. 다음에 2번 또 0 집어넣으면 여기 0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보면 또 마이너스 1일 때가 다 0이 되죠. 이 값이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이 다 0이기 때문에 이것도 연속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3번 여기 f0 여기도 f0인데 자, f0에 요거는 확인을 좀 해야 되겠네요. 여기는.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볼게요. 이렇게 f0이 0 집어넣으면 좌극한은 1로 가고요. 그 다음에 함수값과 우극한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 1을 더해보면, 여기 1을 더해보면 2, 0, 0 이렇게 나오고요. 이게 왼쪽입니다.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자, 요건데 여기에 1을 빼줘요. 1을 다 빼주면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곱해보면 2 곱하기 0은 0이죠. 0 곱하기 마이너스 2도 0이고 0 곱하기 마이너스 2도 0이기 때문에 다 0, 0, 0 나옵니다. 0, 0, 0 나오니까 연속이 되겠죠. 연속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 0 집어넣으면은 자, 0에서 이 극한값, 0에서 이 극한값이 방금 했죠. 여기서 요거였습니다. 자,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부호만 반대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이 바뀌어요. 바뀌어서 요거하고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를 곱하는 건데 곱해보면 이거 마이너스 1 나오고요. 이렇게 해주면 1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1. 그래서 극한값하고 함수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연속이 아닙니다. 여기가 불연속. 이렇게 돼서 답은 4번 일단 되고요. 5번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0으로 갈 때, 자, 0으로 갈 때가 한번 써볼게요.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었고요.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이거는 1이죠. 1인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x에 예를 들어서 0 좌극한을 볼 때가 여기서는 1 우극한을 봐야 돼요. 자, 1 우극한은 이렇게 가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고 함수값과 좌극한은 이쪽을 봅니다. 이렇게 1, 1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두 개를 곱해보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똑같이 다 마이너스 1로 나오기 때문에 연속이 됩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